목1동 주민자치위원회는 목1동 홈플러스 옆 공영주차장에 조성해 놓은 바람개비 거리를 보수, 운전자 및 보행자들이 어린 시절의 추억과 동심을 발견하고 잠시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.
지금 여기 보이시지만 지금 그 경인도로에서 진입해 가지고 오면서 방음벽하고 사이에 굉장히 삭막하고 그 차가운 거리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진입로에 다른 곳에서 오시거나 지나가면서 아주 따뜻하고 그 아름다운 거리를 조성하기 위해서 바람개비와 코스모스를 지금 식재하고 있습니다. 우리 여기 보면 고층 빌딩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어떤 환경이 조성이 안 되는데 이렇게 그런 볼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서 따뜻한 마음을 갖는 우리 목일동을 만들기 위해서 했습니다.
다양한 색상의 바람개비는 아름다운 도시미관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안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며, 바람개비 주변에는 코스모스 파종으로 가을철 볼거리를 더해 주민들의 여가 공간으로서 휴식과 활력을 제공하게 됩니다.